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삶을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생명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 되어 예배하니 감사합니다. 하나 되어 기도하니 감사합니다. 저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의 대소사를 놓고 기도합니다. 주께서 친히 만지시고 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민재 권사님 수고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특별히 찬양팀 새로 구성하여 하나님 이끌어가고 있는데 지치지 않게 하시고 재미나고 즐거운 시간 만들어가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 되어 모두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캐나다 거주 중인 우리 조미건 집사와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계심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조병기 집사님 놓고 기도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김영균 집사님 믿음의 기업 이루어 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나라와 보라 믿음의 부모 되게 하시며 우리 조성도 권사님 딸 민지를 기억하여 주시고 민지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혜린이 건강 지켜주시며 박순환 집사님 주일 성수할 수 있는 시간과 여건 허락하시고 하중이 민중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기 군무원 시험 잘 통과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경호 집사님의 어머님 기억하여 주시고 건강 지켜 주옵소서. 강미라 성도, 조종성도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일 성수할 수 있는 여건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현철 집사님 가정의 새로운 출발에 응원하여 주옵시고 가장 좋은 길로 예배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문정란 성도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출국 중인 우리 상호 기억하여 주옵시고 이서정 김성탄 성도 건강한 신앙생활 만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권무경 집사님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앞길 열어 주시옵소서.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혜린 성도 믿음 더욱더 성숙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최준영 집사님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신아 권사님, 윤신자 권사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 예정자들도 주께서 기억하시고 오늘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기억하시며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 친히 움직여 주시고 필요한 것 채우시고 필요 없는 것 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유다서 말씀 함께 봅니다. 유다서 1장 17절에서 25절.
요번 주일날은 윤신자 권사님 가정에서 지난번 심방도 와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아버님이 빨리 퇴원하셨다고 따님이 식사 대접을 좀 하고 싶으시대요. 그래서 주일날 우리 예배 마치고 근처 우리 시골 밥상에서 그냥 밥 먹으면 어떨까 싶은데 혹시 그때 열었다고 하면 그 시간에 같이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예배 마치고 바로 가서 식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때 같이 인사 나눌 수 있는 시간, 우리 그 따님 아마 와서 결제만 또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인사 잘 나눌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다서 1장 17절에서 25절 말씀인데요. 유다서는 신약성경 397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 397. 유다서는 신약에 있습니다. 397페이지. 유다서 1장 17에서 25까지. 찾으셨나요? 예, 같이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핑계가 좋죠. 김장이라는 핑계를 대고 제가 여러분 덕분에 좀 빨리 끝내려고 합니다. 양해해 주시고 오늘 지금부터 해서 반까지 끝낼게요. <laughs> 딱 반까지. 그러면은 20분 정도 딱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졸지 마시고 <laughs> 끝까지 잘 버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목은 마지막 날을 살아가며. 요 사진 한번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세요?
귀여워요. 또? 어떤 사진 같으세요? 엄마 옷인지 아빠 옷인지 하나가 있고, 또 아기가 그 엄마 옷인지 아빠 옷인지 그걸 입으려고 애쓰는 모습. 어떻게 느껴지세요? 이걸 사진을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 그 사람이 어떤 시대를, 어떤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지가 보여요. 어떤 느낌? <laughs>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이 글을 올린 분은 사실은 불안함이에요. 그리고 안타까움. 왜 그랬을까? 사실은 아이가 아빠 옷을 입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에요. 낑낑거리면서. 근데 그게 한없이 이쁜데, 그냥 여기 이제 밑에 작은 글씨로 써 있는데 어느 시점이 되면 저 아이가 이 옷을 입을 만큼 성숙했을 때 그 아이는 행복할 수 있을까? 라는 아빠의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 있어요. 그게 이제 30대를 살아가는 한 젊은 아빠의 고백에 대한 어떤 산문글에서 제가 가져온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이렇게 설명하면 훨씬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우리는 시간을 세 가지로 살아가요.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 크게 세 가지의 시간을 살아가는데, 첫째는 넉넉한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그 옷을 입고 있는 애기 보면 그냥 이뻐요. 나는 괜찮은 거예요. 그 시간이 넉넉하고 그래서 시간에 쫓기지도 않고 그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되면 참 좋겠죠. 두 번째는 조급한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맨날 쫓겨요. 뭔가 좀 급해요. 지금 당장 뭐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마지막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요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돼요. 넉넉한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좀 느슨하고 천천히 살아갑니다. 이 시간도 즐길 줄 알고 앞으로 시간도 즐길 줄 알아요. 우리는 때로 좀 물질의 여유가 있어서 이렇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물질의 여유가 있는 것도 기본이 되긴 합니다. 근데 어떤 시간을 내가 선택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이 시간을 살아가는데 이 시간이 조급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시간에 행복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왜 행복을 놓쳐버릴까요? 자꾸 조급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되게 중요한 단어인데요. 조급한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과 마지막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이 비슷해 보여도 반드시 다른 게 있어요. 뭐가 다를까요? 조급한 시간은 왜 급해질까요? 자꾸. 뭔가를 자꾸 마무리해야 되거든요. 뭔가를 끝내야 될 일이 있어요. 근데 더 정확히 말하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조급해져요. 그런데 마지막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언제 끝난지를 알아요. 그래서 조급하지 않아요, 차라리. 예를 들자면 오늘 본문의 얘기인 사도들이요. 사도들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확실히 알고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난 죽을 거라는 거예요. 어쩌다가? 예수 믿다가. 근데 왜 예수 믿는 걸로?
그걸 확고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날도 거의 결정되어 있었어요. 그러니 그들에게 있어서 살아있는 그 시간은 조급할 필요가 없었어요. 쫓길 필요가 없었고 넉넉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세상 그 어떤 것이 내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거든요. 예수 한 분만 내가 믿고 있는 그것만으로 난 천국이 보장되어 있다고 믿고 있으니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고 내일을 살아가는 염려와 걱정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늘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금요일날 심방 가서 할 얘기인데 빌립보서 4장에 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왜? 마지막 시간을 살고 있었거든요. 당장 내일이 마지막이라고 여겨지면 오늘 이 시간에 오히려 마음이 편해져요. 근데요, 더 정확하게 모두가 마지막이라면 더 편해지겠죠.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모두가 마지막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마음가짐만 달라지면 오늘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넉넉하고 여유로운 상황이기 때문에 한가하고 넉넉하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내일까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내일을 위해서 준비할 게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오늘 만족하는 거죠. 제가 설교 배울 때 제일 많이 들었던 단어가 그거였어요. 오늘 마지막 설교라고 생각하고 설교해라. 오늘 내가 설교한 거를 저들이 마지막 듣는다면 양 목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설교는 뭘까? 이게 지금도 제 질문이에요. 그래서 늘 제가 오늘의 기도라고 해서 설교 요약을 해드리는 이유는 어찌 보면 그게 제 마지막 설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에겐 되게 소중한 설교이고요. 각오하고 하는 설교예요. 근데 조심스럽게 표현하면 그 마지막 설교를 망치고 싶지 않은 거죠. 그 마지막 설교가 누군가에게 삶의 원동력이 되고 삶을 치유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면 그거보다 행복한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게 되죠. 여러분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살아보자고요. 그럼 미련 떨 필요 없잖아요. 예? 내일 뭐 안 된다고 걱정할 필요 없잖아요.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내일까지 1,000만 원 구해야 돼. 괜찮아요. 내일 없을 건데 뭐. <laughs> 내일이 오지 않을 건데 무슨 걱정을 해. 1,000만 원 필요 없어요. 난 내일 없을 건데 뭐. 그냥 그 각오로 살아가자는 거죠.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내일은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두 가지 책을 잠깐 소개할 건데, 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제 편에서 오른쪽에 있는 책은 뭘까요? 백범 김구 선생님이 1923년도에 쓴 백범 일지입니다. 왜 썼을까요? 더 정확히 누구에게 썼을까요? 네? 아들들에게 썼어요. 대한민국의 역사, 그 유구한 역사와 독립운동하는 모든 세대를 위하여 이게 아니라, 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없어질 것 같거든요. 이제 끝났거든요. 갈라섰어요. 임시정부가 반공 마치고 공산주의 외치면서 서로 찢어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김구 하나 남고 임시정부라고 말은 지었지만 열댓 명도 안 남아있는 상태였어요. 이제는 내가 주석이지만 내가 마무리하고 문 닫고 나갈 수 있는 형편이에요. 근데 이 먼 타지 와서 도대체 아빠가 뭐 하는지를 남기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남기기 시작한 게 백범일지입니다. 근데 그 백범일지 때문에 지난번 우리 송은영 권사님도 빌려가셨지만 이봉창과 윤봉길이라는 사람의 기록이 남아요. 이봉창은 32살에 세상을 떠나요. 윤봉길은 28에 세상을 떠나요. 그들이 그때 죽을 거 알았을까요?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들에 대한 기록이 하나도 안 남아 있었어요. 근데 김구 선생님이요, 그들에게 부탁해요. 뭘 써달라고 했을까요? 유서를 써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가 언제 태어났고 뭘 했고 왜 폭탄 들고 글로 나가는지를 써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래서 그 기록이 남고 사진이 남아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윤봉길 의사와 이봉창이라는 의사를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분들이 어떤 일을 한지도 몰랐겠죠. 그리고 김구 선생님의 참 독특한 특징은 일지도 남겼지만 윤봉길 의사가 의거하고 나서, 이봉창 의사가 의거하고 나서 중국의 신문에 기사 기고를 해버려요. 내가 했어 라고. 내가 저들 저 사지에 나가서 죽게 만들었어 라고 얘기해요. 왜 그랬을까요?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날 죽을 각오를 하고 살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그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에 정부가 들어섰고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옆에는 누굴 그릴까요? 아돌프 히틀러의 나의 투쟁. 언제 썼을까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 언제 썼을까요? 나치의 교과서예요, 거의. 바이블 같은 책이에요. 언제 썼을까요? 1929년에 썼습니다. 그게 언제일까요? 뮌헨에서 혁명이 일어나는데 실패해요. 그래서 히틀러가 감옥에 갇혀요. 뭐 할 거냐면 끝난 거예요, 인생.
5년 동안 갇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생 끝나서 이제 종쳤다고 생각할 때 내가 생각했던 나치, 내가 생각했던 민족주의에 대해서 글을 쓰기 시작한 게 나의 투쟁. 그래서 이게 나중에 교과서가 됩니다. 뭐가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일까요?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살아갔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그래서 이 마지막의 마음 자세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1장 17절 20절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네요. 볼까요? 걱정 마세요. 딱 30분에 끝내요. 제가 시간은 잘 지켜요. <laughs> 네, 17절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거기다 줄 쳐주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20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와, 이게 멋있어요. 유다가 어느 시대에 이 글을 쓰고 있을까요? 내일 죽어요. 내일 내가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요, 지금 이 사랑하는 자들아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나보다 먼저 갈 수 있어요. 근데요, 그들에게 이야기해줘요. 뭐라고? 읽어볼까요? 노란색 시작. 내가 사랑받고 있는 존재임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허무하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살아가는 건 비참하게 살아가는 얘기 아니에요. 난 진짜 사랑받는 존재라는 걸 먼저 자각하라는 거예요. 김구가요, 남기고 싶었던 얘기는 나 이렇게 비통하고 억울하고 그래서 대한민국 망했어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이런 상황인데 내가 자부심 있게 가장 멋지게 살아가고 있어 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히틀러가 감옥에서 죽어가면서 마지막에 남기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어요. 내가 생각한 게 틀리지 않았다고. 근데 그들의 그 삶이 그들을 다시 살려냈고 그들을 앞에 나가게 만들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상황이든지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받는 존재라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되고, 지금 내가 그 사랑받는 존재로 지금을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다음 때문에 그래요. 1장 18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어떤 사람들이 있대요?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대. 노란색만 읽어볼까요? 조롱하는 소리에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왜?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상황이 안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상황이 좋은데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며 살지 않아요. 상황이 행복한데 내가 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하루라도 더 살려고 애쓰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어떤 이들이 있냐면 정말 자기 잘못으로 망가진 사람들이 있고요. 스스로 선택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선택하시라는 거예요.
상황이 그렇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오늘을 마지막을 살자는 얘기죠. 그러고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마지막을 사는 내가 아무 잘못 없이 나는 사랑받는 존재라는 걸 안다면 그 어떤 조롱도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는 거죠. 제가 이걸 새벽에 설명할 때 어떻게 표현했냐면 새벽 예배 들으신 분들 알겠지만 이거는 내가 그 상황보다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황도 품을 수 있는 사람인데요. 애들은요, 제가 영상 하나 봤는데 되게 재밌는 영상 하나 봤는데 개울도 아니고요. 이렇게 졸졸졸 흐르는 제 딱 손바닥만한 물이 이렇게 흘러요. 근데 우리 서아만한 여자애 같아요. 그 앞에서 막 동동동동동동동동 발을 굴러요. 왜 그럴까요? 못 건너겠는 거예요. 위험해서. 그래서 바바바바바바바 해요. 근데 얘가 그래도 용기 있게 엎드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굴러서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만일에 나이 30, 40 먹은 사람이 요 손바닥만한 개울이 흐른다고 거기서 발발발발 기고 있으면 그건 아니겠죠. 근데 왜 그게 가능할까요? 그걸 넘어설 만큼 나는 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그 상황보다 큰 사람이 된다면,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조롱하더라도 조롱하는 사람보다 큰 사람이 되어버리면 그때부터는 그 조롱이 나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근데 조롱이 나를 힘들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조롱하는 사람과 나와 같은 급이거나 아니면 그보다 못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더 나은 존재가 된다면 여기서 흔들릴 일이 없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행동하라고 얘기합니다. 셋째, 1장 20절에서 22절 같이 읽어볼까요? 20절에서 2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더 큰 사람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더 커지면 돼. 어떤 상황이든지. 그리고 21절에 이렇게 얘기하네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 너희 지키실 거라는 거죠. 근데 그 다음 말이 너무 중요해요. 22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그들을 불쌍히 여기래요. 그들보다 큰 사람이 되라는 얘기죠. 성령으로 기도하며 긍휼을 기다리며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생의 마지막이라면 여러분 뭐 하고 오늘 주무실래요? 뭐부터 정리하면 될까요?
뭐부터 하고 싶으세요? 그 하나를 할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만일 2시간 후에 제 생이 끝난다면 제가 할 첫 번째 일이 있어요. 뭘까요? 저는 회개할 거예요. 하나님, 혹시라도 만일에 미연에 방지하려고 하는데 내가 혹시라도 그 티끌 하나 남아서 거기 못 가는 일 없도록 하나님 나 좀 붙잡아 달라고. 아무래도 좀 불안하긴 해요. 그래서 한 2시간은 그거 갖고 굉장히 고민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일에 그 2시간 동안 발견하지 못한다면 저는 그렇게 기도할 거예요. 만일에 제가 기억하지 못하고 제가 부족해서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 이것만큼은 용서해 주셔서 당신의 아들로 버리지 말아달라고. 왜? 그거면 되는 거니까. 그러고 나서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니까. 오늘 잠들기 전에 여러분의 죄와 함께 잠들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깨어났을 땐 또 새로운 사람으로 또 마지막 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사랑받고 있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나를 조롱하는 이들도 긍휼히 여기며 복음적인 삶을 살게 하소서. 그게 저와 여러분의 오늘 마지막 마감 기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옵기는 오늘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은 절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를 말합니다. 오늘 마지막이라면 내일 주님을 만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염치 없이 구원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당당하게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죄와 함께 잠들어 내일 아침에도 죄와 함께 일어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죄를 떨치고 그 두려움을 떨치고 그 안타까움도 떨쳐버리고 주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은 자로 새롭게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